원래부터 혈압이 낮은 분인데 저는 그렇게 환자들한테 오래 사실 거라고 얘기를 해줘요.
네, 그렇죠.
네, 위험하다기보다는
오,
평소에 수분 섭취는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별 많이 안 먹어요.
그러니까.
노화의 진행 <laughs> 수도 있고요.
<laughs> 어릴 때부터 그래서 어릴 때부터 <laughs> 저랑 비슷한 나이여서 왜 이러세요?
아, 그런가요? 이게 그 생활습관 개선도 제가 그래서 병적인 저혈압과 그냥 정상적인 저혈압을 좀 구별할 필요가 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플 때 찾아보는
씩씩TV 서영균입니다.
박경희입니다.
조상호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순환기내과 조상호입니다.
네, 오늘 얘기할 부분은 저혈압인데요. 사실 고혈압은 질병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저혈압이 과연 병일까요?
어려운 얘기인데요. 제가 볼 때는 크게 병적인 저혈압이 있고 별거 아닌 원래부터 혈압이 좀 낮은 경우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병이 없고 약도 안 먹는데 90 이하다. 그럼 원래부터 혈압이 낮은 분인데 저는 그렇게 환자들한테 오래 사실 거라고 얘기를 해줘요.
네, 그렇죠.
네, 위험하다기보다는 장수할 거다.
오, 진짜요?
근데 아마 운동을 안 하셔가지고 오래는 못 사실 거예요, 아마.
그 어디 그 악담을 하고. <laughs>
그 삶은, 그 생명은
예. 그 얘기는 좀 따로 하도록 하고요.
예, 그래 나중에 하죠 뭐. 그러니까 원래 혈압이 높은데 갑자기 낮거나 뭐 무슨 이유로 좀 서서히 낮아지는 경우는 위험한 거예요. 그게 뭐 급성 출혈이라든지 뭐 패혈증에 의해서 혈압이 갑자기 나빠지는 경우 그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 예. 예, 예. 네.
그거는.
그러니까 원래보다 떨어지면 문제가
예.
떨어지면 그렇죠. 예.
되는 거예요.
저혈압이 그래서 위험하다고 속설로 퍼진 것 같고, 그래서 병적인 저혈압과 그냥 정상적인 저혈압을 좀 구별할 필요가 있다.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기립성 저혈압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기립성 저혈압은 누웠다가 앉았을 때, 앉았다가 갑자기 일어날 때 혈압이 낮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핑 돌죠.
예. 네.
어지럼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뭐 체액이 감소한다거나 자율신경의 이상으로 인해서 갑자기 일어서면은 거기에 따라서 체액이 올라온다든지 해야 되는데 중력에 의해서 갑자기 못 따라와서 아직 충분히 머리로 못 올라가니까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고, 뭐 약제 또는 계절적 요인 또는 노화가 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빈혈이랑 기립성 저혈압은 다른 거죠, 그죠?
그렇죠. 예.
예.
빈혈은 엄격히 좀 다른 얘기고요.
빈혈은 이제 질병이죠.
헤모글로빈, 예.
질병.
질병이죠, 질병.
그죠?
예. 피가 부족하다. 빈, 가난할 빈, 혈, 피혈. 피가 가난하다. 피가 없다는 뜻이에요. 빈혈, 혈색소.
혈색소가 부족하다.
적혈구가 없으면 체액량이 좀 줄어들어요.
예.
그러니까 어지러울 수밖에 없고요. 또 하나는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어지러울 수밖에 없고, 한 두 가지 측면 때문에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당연히 어지럼증은 빈혈이라고 거꾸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지럼증이 큰 집합이고 빈혈은 그중에 부분 집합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립성 저혈압인 경우에는 그 치료적인 접근을 하는 게 낫나요? 아니면은 그런 것도 뭐 크게 상관이 없는 건가요?
의학적으로 기립성 저혈압이 있으면 그게 뭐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지러워서 쓰러지다가 다치는 경우.
아, 예.
다치는 경우.
그럴 때는 어떤 약물 치료도 있어요.
네.
근데 그거보다는 어떤 생활요법을 많이 강조합니다. 뭐 일어날 때 천천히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침대 생활을 한다든지.
예.
그래서 우리는 뭐 요 깔고 바닥에서 많이 생활 아직도 하시는데 급격하게 그렇게 일어나는 것보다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좀 더 낫거든요. 그러니까 뭐 침대 생활을 강조를 하고, 그거 말고 좀 인위적으로 혈압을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약물 치료도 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를 일반적으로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부작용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생활요법을 많이 추천합니다.
네네네. 예.
제가 혈압이 좀 낮잖아요. 저는 모든 사람이 앉았다 일어서거나 누웠다 일어서면 다 어지러운 줄 알았어요. 천천히 앉았다가 다시 천천히 일어선다던가 그런 것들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그래서 체액량이 좀 부족하다거나 아니면은 노화의 진행 <laughs> 수도 있고요.
<laughs> 어릴 때부터 그래서 어릴 때부터 <laughs> 저랑 비슷한 나이여서 왜 이러세요?
아, 그런가요? 이게 그 생활습관 개선도 제가 강력 추천하기도 하고, 물 많이 드시고 탈수 안 되게
예. 평소에 수분 섭취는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별 많이 안 먹어요.
그러니까.
너무 과한 운동하지 마시고 물 많이 드시라 그렇게 권유를 드리고,
네, 커피나 술 뭐 이런 건 어떤가요?
약간 탈수되는 건 안 좋죠. 술이 탈수의 대표적인 그 회식을 하다가 갑자기 픽 쓰러져서 머리 깨져서 오시고 뭐 그래서 심장 검사하러 오시는 경우도 꽤 있어요.
네. 네, 네, 네. 술 자체가 알코올이 약간 좀 혈관 확장 효과도 그죠.
그렇죠.
그러면 예, 예.
확장 더하기 탈수를 시키니까 안에 있는 체액이 떨어지니까 혈압 떨어지고
혈압이 더 떨어지고.
예, 예.
실신할 수 있죠.
환자분들 중에 기립성 저혈압 같은 경우 병원에서 검사를 하기도 하잖아요.
검사가 있죠. 자세에 따라서 혈압 재는 검사도 있고, 누웠을 때, 앉았을 때, 섰을 때. 그다음에 이게 틸팅 테이블은 이렇게 기립경사대라고 누워서 맥박하고 혈압 재고 이렇게 서서히 테이블을 세웁니다. 90도에 가깝게. 그러면서 맥박과 혈압과 어지럼증이 유발되나를 검사를 해요. 그 검사와 더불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 걸 봐요. 갑자기 어느 순간 맥이 딱 떨어지면서 의식을 잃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검사를 하다가.
그래서 그때 미주신경 항진 실신 그걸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교수님, 계절에 따라 우리가 약간 혈압이 변동이 될 수가 있죠.
아, 그렇죠. 예.
네.
제가 혈압약을 많이 쓰는데 고혈압 환자가 많기 때문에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여름철에 혈압이 더 떨어지거든요.
네.
그 이유는 땀으로 체액량이 나가서 어지러운 경우가 꽤 많아요. 물 섭취를 충분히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혈관이 확장됩니다.
네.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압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약을 조정하거나 아니면은 뭐 약을 안 드신다면 좀 체액량 충분하게 물 많이 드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름에 혈압이 떨어진다. 혈관 확장과 수분 손실 때문에. 겨울에는 오히려 올라가죠. 혈관이 좀 오그라들고 땀을 많이 안 흘리니까 손실이 없으니까 그때는 혈압약을 다시 올리든지 진료가 좀 필요합니다.
네, 그 조상우 교수님 지난번에 고혈압에 이어서 오늘은 저혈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는데요.
네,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하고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